자, 리플 최근에 급등 이렇게 나와줬는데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지금부터 고점 한번 짧게 갱신하고 내려가냐, 아니면 지금부터 이렇게 에이비씨로 내려가냐, 어쨌든 지금 내려가는 건 정해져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결국 보시면은 저점부터 큰 large 에이비씨가 지금 진행 중인 거고요. 그 large C파동 내에 에이비씨가 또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에이비씨 중에 이 C파동이 일, 이, 삼, 사, 오 파동, 오 파동으로 나올지 아니면 그냥 에이비씨, 에이비씨로 해가지고 지금부터 떨어질지 그 둘 중에 하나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리플 들고 계신 분들 혹시 계신다라고 한다면 최소한 지금 부근에서 절반 정도라도 정리를 하셔가지고 리스크 관리를 좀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어차피 이렇게 단기 에이비씨가 완성이 됐다라는 건요, 지금 large A 파동의 완성을 의미하는 거고, 그럼 B 파동 조정 후에 C 파동 상승이 앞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large B 파동이 현재 진행 중인지 아니면 이렇게 짧게 고점을 한 번 더 갱신을 하고 내려와 줄지 그 정도 차이인데, 사실 여기서 파나 여기서 파나 큰 차이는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내려온다라고 한다면 그 저점에서 들어가는 것을 더 집중하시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 large B 파동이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조정이 나와주고 이전 매물대 부근까지 내려와 준다라고 한다면 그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안전하게 진입을 해볼 예정이고요. 이제 방송 보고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미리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셔가지고 앞으로의 대응 실시간으로 받아주시고요. 일단 더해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이일 일요일 아침 일곱 시에 숫자 칠 번 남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날 월요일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고요. 코인은 썬더코어 추천드렸고 진입가 사 점 팔 원 이하, 그리고 익절가는 칠 원, 손절가 사 점 이 원까지 잡아드렸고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었기 때문에 계좌 대비 비중 백 퍼센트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 보겠습니다. C파동이 임펄스로 간주하고 돌파 직전 가격에 매수 들어가서 최소 다음 매물대까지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주구장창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파동을 예전부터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C파동이 임펄스 파동, 즉 오 파동, 일, 이, 삼, 사, 오 파동으로 나온다라는 것을 가정을 했고요. 자, 그 말은 즉슨 이 일 파동이 뚫리는 순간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자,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매수가를 사 점 팔 원 이하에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 일 파동 상승이 뚫리기 직전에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된다라는 뜻에서 말씀드린 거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칠월 이일 이때 문자 남겨주셨기 때문에 사 점 팔 원 이하였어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매수 들어갈 수 있었고 평단가는 한 요 정도 됐겠죠. 그리고 익절 근거 보시면은 다음 매물대, 최소 다음 매물대까지 들고 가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박스권이 있었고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내려왔던 박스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박스권 중간 부분 칠 원대 매도 신호를 드렸고, 바로 조금 전에 저희 소통방에 계신 모든 분들 지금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최종 익절 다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썬더코어 뿐만이 아니라 지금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이 상승장 초입에 들어가서 홀딩하는 거기 때문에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 코인을 지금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지금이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매수 매도 손절가까지 다 떠먹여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그냥 남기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이렇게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정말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비트코인 발행 가능량이요, 이분의 일, 반토막이 난다라는 건요, 최소 다른 이런 알트코인들의 가치가 두 배 이상은 더 희귀해지는 순간이 내년 갑자기 어느 순간 다가와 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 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들과는 전혀 느낌이 다를 겁니다. 아무래도 이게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타점이다 보니까 최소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수익까지 홀딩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상승장의 초입이라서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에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 주지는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요, 가격 조정을 급하게 줬다가 급등이 나와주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그 찰나에 저희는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평소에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저희랑 같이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대응 받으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사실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우리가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이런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만큼, 그만큼 그동안 유입된 많은 투자자, 즉 많은 주목이 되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이제 앞으로 다가와줄 다음 불장에서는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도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 리플 같은 경우에도 역대 최고점 오천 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요, 지금 가격에 최소 다섯 배는 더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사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앞으로 곧 나와준다라는 건데, 어차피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안 할 사람들은 어차피 안 합니다. 결국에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이 리플이라는 코인이 예전에 몇백 원대부터 오천 원까지 갔던 것처럼 지금도 구백 원에서 이전 고점 오천 원을 뚫고 심지어 만 원 부근까지 올라갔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꽤 많이 계실 겁니다. 자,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부터 이렇게 행동하고 실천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어차피 주식이나 코인이나 마찬가지지만 어차피 애초에 모두가 다 같이 사이좋게 수익 본다라는 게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 특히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보셨다라고 한다면 다가오는 다음 불장에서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자, 그리고 잠깐 비트코인 차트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일봉상 가격 고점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일봉상 알에스아이 지표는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도 언제 꺾여서 내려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해서 아무거나 막 올라타지 마시고요. 웬만하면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다 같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곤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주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도 연락이 없냐라면서 한 시간 단위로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열 명씩, 하루 열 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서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날까지는 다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저희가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지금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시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분들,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병에 걸려가지고 아프면은 혼자서 스스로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에 있는 병원의 의사라도 찾아가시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십 퍼센트씩은 최소한 챙겨 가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지금 물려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떤 코인으로 내가 수익 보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저희 소통방 들어와서 나갈 때까지 그 모든 과정에서 일체의 금전 요구 절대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은 그냥 그때 가가지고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수익까지 더 챙겨가 보셨으면 합니다.